공산당에 찍혀 잠적했다가 한국을 발판으로 재기를 노리는 여배우 판빙빙이 최근 한국 선배 탕웨이를 만나 이런저런 조언을 들었다는 소식이 들려 화제입니다. 표면적인 이유로는 중국에선 거의 치명적이라고 해도 좋을 탈세라는 범죄를 저지른 탓에 사실상 완전히 퇴출된 판빙빙이 최근 해외에서 재기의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그녀가 한국에서 재기에 성공한 선배 탕웨이와 연을 맺고 자주 만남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사실 판빙빙에게 탕웨이는 한참 후배인데다 인기도 떨어지던 인물이었습니다. 이해하긴 어렵지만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화려한 외모를 자랑하는 판빙빙에게 탕웨이는 관심 밖의 인물이었을 테죠. 그러나 판빙빙은 이런 자존심 따위는 이제 상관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탕웨이를 비롯한 선배나 지인들을 통해 한국 연예계 관계자들과도 긴밀하게 소통하기 시작했으며 조만간 한국으로 거처를 옮길 것이라는 소문이 나돌고 있을 정도니까요. 오늘은 바로 이 소식을 조금 자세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려요. 판빙빙의 한국 이주설이 돌고 있습니다. 그것도 꽤나 진지하게요. 심지어는 경기도에서 텃밭 일구며 거주하던 분당댁 탕웨이의 조언을 자세히 듣고 결정하려고 한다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뜬 소문이겠거니 했지만 꽤나 진지합니다. 탕웨이가 밟았던 전철과도 정확히 일치하는 개념이고요. 물론 탕웨이는 공산당에 찍혀 중국 본토를 쫓겨나야 했을 때 홍콩 국적 취득을 선택한 뒤 영국으로 잠시 유학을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홍콩도 사실상 중국 본토화됐기 때문에 판빙빙의 선택지는 자유가 넘실대는 한국뿐인데요. 실제로 판빙빙은 수년간의 잠적을 끝내고 등장했을 때 난데없이 한국 드라마의 카메오로 출연하며 얼굴을 드러내기도 했죠. 한국 감독의 영화에 등장해 국제영화제에 참석하기도 했고요. 상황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한국 연예계에 기웃거리며 재기를 노리는 판빙빙의 재기 노력이 탕웨이의 조언을 들었겠다 싶죠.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중국 본토에까지 돌기 시작하자 중국 언론의 탕웨이 죽이기가 다시 시작됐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한국으로 출가한 중국 스타 탕웨이는 중국인들에게 그야말로 애증의 대상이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사랑해주고 싶고 자랑스럽지만 그녀를 둘러싼 여러 정황들이 특히 그녀가 한국 김씨 가문의 며느리로 들어왔다는 점이 중국 사람들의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중국 언론은 그래서인지 탕웨이와 김태용 감독 부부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중화권 연예계 정보에 밝은 베이징 소식통의 전언에 따르면 중국인들이 그녀를 좋아하면서도 싫어하는 대표적인 이유로 성격을 댑니다. 자유분방하기 때문이라는데요. 할 말은 하면서 주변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스타일이라고 하죠. 이는 예술가 부부로 알려진 부모님의 자유주의 성향 교육 철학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대부분의 문화권에서는 좋은 성격이지만 엄연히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에서는 잘 통하지 않는 성격이라고 단언해도 좋은 단점이긴 하죠. 뿐만 아닙니다. 한국인 감독 김태용과 결혼하는 일도 중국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에 가까운 파격적인 행보였다고 합니다. 팬들에게 좋게 보일 턱이 없었죠. 그녀가 오랫동안 중국 광고계에서 퇴출된 것도 다 이유가 있었지 않나 싶은데요. 이런 그녀가 최근 중국 광고계를 그야말로 휩쓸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전기자동차 회사인 지지의 모델로 등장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분위기로 볼 때 그녀의 이 전성시대는 당분간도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좋으면서도 싫어서 계속 괴롭히고 싶은 그런 이상한 심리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탕웨이 부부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당사자는 너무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도 끊임없이 쏟아지는 시기와 질투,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정부와 언론의 통제 때문에 우리는 문제없이 행복하다라는 증명을 해야만 하거든요. 뿐만 아니라 당에 충성하지 않거나 자신들의 비위를 맞추지 않는 인물들을 향해 조직적으로 괴롭히기로 유명하죠. 다행히 커리어 초기에 중국 본토를 탈출해 홍콩 시민권을 취득하고 한국인 남편을 만나 안정된 마음을 바탕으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탕웨이는 오히려 당당하게 받아치는 수준이 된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지독한 중국 네티즌들이 탕웨이와 남편 김태용 감독이 탕웨이 집안 행사에 참여한 모습을 몰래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립니다. 탕웨이가 한국인 김씨와 함께 부친 생일잔치를 열었다라고요. 중국 언론은 이를 놓치지 않고 승냥이 떼처럼 물어뜯습니다. 쇼윈도 부부가 별 볼 일 없던 한국 생활을 청산하고 대국으로 넘어왔다고 말이죠. 하지만 탕웨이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딸 썸머, 김태용 감독과 함께 찍은 다정한 모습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품위 있는 방법으로 응수하며 말이죠. 대한민국 영주권을 보유하며 실제로 분당의 한 주택을 매입해 소소하게 텃밭을 일구고 살던 탕웨이는 딸 썸머에게 자신이 나고 자란 중국에서의 유년 시절을 선물하고 싶어 부부가 합의하에 중국으로 잠시 이주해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자신의 뜻대로 결국 중국 스타일로 자녀를 기르려고 한다는 이기심 때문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그녀가 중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엄청난 용기가 필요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중국에서 그 어떤 경제생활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던 전적이 있거든요. 이는 바로 그녀를 스타덤에 올렸던 영화 색계 때문이었죠. 영화는 영화로 받아들이지 못한 옹졸한 국민성 때문에 친일파 미화 인물로 낙인 찍혀 중국 본토 활동이 원천 봉쇄된 씁쓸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고요. 이렇게 내리막길로 직행가던 그녀의 인생은 한국인 김태용 감독과 결혼을 발표하며 완전히 상승세로 전환했는데요. 한참 연상인데다 언뜻 보면 이미지도 어울리지 않아 모두가 놀랐다는 웃픈 이야기도 있지만 탕웨이는 그 무슨 일보다도 자랑스러운 일이라 자랑하며 한국 남편을 만나라고 추천하며 다닙니다. 사실 그녀는 김 감독을 만나기 전까진 영화 감독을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믿고 따랐던 펑 샤오강 감독의 요상한 폭로 인터뷰가 그 원인이었는데요. 지금 전 세계 무대를 휩쓸고 있는 그녀를 가리켜 탕웨이의 연기가 불만족스러웠다. 그녀는 노력했고 개성 있는 배우였지만 당시엔 너무나 연기를 못했다고 말한 겁니다. 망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유명 스타치고는 인간미가 많은 배우다라고 추켜 세우는가 하더니 이어 촬영장에서 홀로 백팩을 메고 오고 담배를 피우며 양반다리를 하면서 힘겹게 마련한 시나리오를 검토하며 지적한다. 여자의 지능은 제한적이라 남자와 너무 머리싸움을 해서는 안 되는데 건방지다라는 시대착오적인 발언이었는데요. 탕웨이가 여기에 아예 무대응으로 일관해 일이 커지진 않았지만 사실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면 비판이라 하기 어려운 악의적인 비난에 불과합니다. 그가 감독한 영화 황금시대는 중국 유명 여류 작가의 실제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당시 감독은 색계를 보고 탕웨이를 일찌감치 주인공에 염두에 뒀다고 합니다. 그리고 탕웨이는 격변의 시기를 살았던 천재 작가 샤오홍을 연기해 관객의 호평을 얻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감독은 당시 탕웨이의 연기가 만족스럽지 못했다고 후회한 겁니다. 감독은 악의적인 게 아니다라고 강조했는데요. 그러면서도 끝까지 말을 이어갑니다. 당시 보름 동안 하얼빈에서 촬영을 할 때 탕웨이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연기는 아니었다라고 말입니다. 지금은 연기를 잘해서 진심으로 기쁘다고 황급히 마무리하지만 결국 앞에서는 흉을 있는 대로 다 봤다는 사실이 참 우습죠. 아무래도 자신의 손으로는 스타를 만들지 못했지만 한국물 좀 먹고 나니 곧바로 글로벌 스타로 성장하자 작정하고 까내리기를 시작했던 모양인 것 같은데요. 한심한 일이죠. 이렇게 그녀는 늘 중국발 악의적인 비난 세례를 견뎌야만 했습니다. 특히 별거설은 이들의 주요 먹잇감이자 전통적인 레퍼토리죠. 하지만 그녀는 이미 그 누가 뭐라 해도 한국 남편과 너무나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인생도 탄탄대로를 걷고 있을 정도로 귀인을 만났다고 볼 수 있죠. 사람이 참 환경이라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다정하고 배려심 깊은 한국 남편과 평안하고 안전하며 그 누구도 하룻밤 사이에 내 인생을 망칠 거란 불안함이 없는 나라. 한국의 영주권자가 되었으니 너무나 당연한 결과죠. 지금은 딸이 서예가로 유명한 할아버지, 경극 배우로 유명한 할머니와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 잠시 중국에 건너가 있긴 하지만 사실 탕웨이는 김태용 감독을 만나기 전부터 꾸준하게 한국 생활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한국 생활에 시동을 걸 당시부터 한식에 엄지를 치켜들며 한식에 대한 꾸준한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고요. 실제로 그녀는 한국에 처음 오자마자 여러 음식을 먹었어요. 다 맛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고 좋아하게 된 음식은 전복죽과 삼계탕이에요. 아참, 포장마차에서 먹는 달짝지근한 막걸리도 참 좋아해요 라며 만족감을 드러내기도 했고요. 최근에는 중국에 지내지만 한국어를 공부해 딸 썸머에게 부부의 정체성 모두를 전하려는 섬세한 노력까지 기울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탕웨이의 이런 아름다운 마음이 그 가족과 팬들에게 계속 전해지길, 또 그녀의 조언을 받아 한국에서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는 판빙빙에게도 전해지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